좋아. 어? 누가 신청하셨니? 어? 아, 박기녀님. 아, 그분 제가 많이 머리에 좀 익으신 이름이시네. 그 템포를 한 3 감아주세요. 그 디스코로 5번으로 주세요. 거기서는 3번으로 누르면 될 거야. 이거 내 거야? 아, 내 거야? 이름 써놔. 어떤 놈이 먹으면 어떡해. 아무도 안 먹어? <laughs> 자, 님이 좋아. 박기녀님이 신청하신 거 님이 좋아. 이제 분위기가 이걸 <laughs> 시키면 이제 내가 안 돼. 마음이 약해 자꾸 하는데 안 될 것 같아. 내일도 하니까 내일도 많이 찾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님이 좋아. 갑시다. 이거를 피해서 가야 돼. 어떤 표지를 원하세요? 님이 좋아 꽃이 좋아 꽃보다 님이 좋지. 저 하늘에 꽃구름이 흘러가면 님의 향기 그리워져요. 돌아와줘요. 묻지 않을게. 당신 없이 살 수가 없어. 그림자에 맺은 그 사랑 지금은 어디로 갔나. 잘한다. 이어서 여기서 마지막 하나 끝으로. 아직 안 끝났어. 나 끝나면 주머니에 넣어갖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가서 200m 궁뎅이 아프다고? 님이 좋아 꽃이 좋아 꽃보다 님이 좋지. 땅이야 잘 봐라. 하늘에 구름이 흘러가면 님의 향 요만큼만 요만큼만 힘들어서 그래. 돌아와줘요. 어머나, 당신 없이 살 수가 없어. 그림자에 맺은 그 사랑 지금은 어디로 갔나, 지금은 어디로 갔나. 가자 써니야. 자 써니야 여기서 가자. 이만큼만 주세요. 자, 하, 하, 얼른 와, 얼른 와. 그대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야 해. 다리 아파 이리 와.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쉬워야 하나. 미련 같은 거 이제는 사친 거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오라버니 이렇게 하면 어디가 좋아져요? 아, 남자들 불알이 좋아져요? 야, 오늘부터 전국의 시청자분들이 이거 많이 하거든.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 떠나야 해, 잊어야 해, 여기서 돌아서. 언니 내가 밟아 죽일 뻔했어. 괜찮아? 아직도 못한 말이 너무나 많은데 이대로 쉬워야 미련 같은 거 산치 아들이 뭔 약을 잘못 먹었구만. 당신이 날 못 보낸다니 내가 여기 떡집 둘째 아들이야? 당신이 날 못 버린다니 내가 먼저 떠날 수밖에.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오늘 또 더운데 아이고 많이들 찾아주시고 아휴, 그럼 오셔갖고 스트레스 풀면 되겠지 뭐. 아니 근데 그 아까 떡집 아들 옆에 아니 저기 음악만 하면 상태가 안 좋아져. 떡집 아들 셋째 아들이요? <laughs> 나는 노래하다가 춤추면서 나한테 표정으로 욕하는 사람 처음 봤네. 아까 봤죠? 다 녹화됐죠?
간판 간판.
오빠 너는 즐거워서 했는데 내가 볼 때 넌 나한테 욕한 거야, 이 새끼야.
얘는 의부다들.
요 계모한테 그러면 맨날 아, 의부다. 아이 왜 그래? 원래 지랄하고 나 뒤지라고 저라는겨? 나 오래 살아야 돼. <laughs> 두 번 했어. 한 번 더 하면 죽는겨. 자, 하여튼 오늘
정주양 욕해.
일로 와. 어부다들 누나가 안아줄게. 일로 와. 너 누나, 너 엄마보다 내가 나이 많아 이 새끼야. 가만히 있어. 열심히 살아. 잉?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자, 하여튼 가시는 길 조심해서 첫째도 안전운전, 둘째도 안전운전이시고, 어?
집에 안 가요.
아니 가시는 분들 혹시 또 날방 간다고 여기서 노상으로 이렇게 주무시면 노숙자로 오해받으니까 그러지 마시고, 자, 하여튼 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 할 수가 없어. 그리고 우리 저 사랑고원님 나한테 발표했는데 괜찮아? 아까 봤냐? 바로 나이로 환자로 <laughs> 개병 부리는 거. <laughs> 아, 진다서 너한테 어?
진다서 너한테 줄게. 언니 조심해야 돼. 여기는 무슨 일 있으면 다 나한테만
<laughs> 자, 우리 산적단장님으로 해서 우리 태백 품바님, 우리 화단이 품바님, 저 홍단이 오늘 하루 참 그동안에 그놈의 식구 때문에 많이 쌓였는데 저희들과 더불어서 좀 많이 풀렸으리라 저희들도 생각하고 싶고요. 자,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우리 산적 단장님, 태백의 품바 화단이, 저 홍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